문제입니다. 너무 간단한 문제죠? 특별할 것도 없이 a 플러스 b를 직접 계산하면 모든 성분의 합이 4이므로 k는 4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이네요. 접선을 구해야 하는데 간단한 접선 공식 그대로 사용할 수 있죠? 포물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공식을 사용할 수 있고 y는 x 플러스 3이네요. A는 4입니다. 역시 간단한 문제였고요. 내용을 정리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2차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죠. 접점이 주어졌을 때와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곡선 위에 x1, y1에서의 접선 공식, 2차 곡선 모두의 공통인 요령이 있는 거죠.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공식 비교해서 정리해 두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직선의 y절편을 구하는 문제네요. 벡터에 대한 이론을 전혀 쓸 필요 없이 법선 벡터 수직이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고1 과정의 문제로 바로 해결해도 됩니다. 공식을 만약 쓴다면 법선 벡터니까 수직, 내적이 0을 쓰면 되는 것이겠죠. 우선 AB 벡터를 구하고요. AB 벡터는 따라서 xx1 x 빼기 a 벡터는 0이다 를 정리하면 되겠군요. 정리하여 y절편 y는 2가 얻어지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쌍곡선의 한 점근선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네요. 간단히 공식을 떠올린다고 하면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은 1 혹은 마이너스 1인 쌍곡선에서 A, B를 표시하여 이와 같은 직사각형을 그렸을 때 그 대각선에 해당하는 것이 점근선입니다. A분의 B가 기울기가 되어서 2분의 1이라고 하니까 A는 2B가 얻어지네요. 두 번째로는 y는 1과 만나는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고 합니다. P의 좌표를 x1, 1이라 하면 Q의 좌표는 1일 것이기 때문에 접선 공식을 그대로 씁니다. 아까와 마찬가지인 공식이네요. 그걸 적용하여 수직 조건을 씁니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을 쓸 수도 있는데 기하 과목이니까 수직하다, 내적이 0이다를 한번 써보죠. A제곱 x1 법선 벡터이고 법선 벡터입니다. 내적을 하여 그런데 A는 2B였죠? 정리하면 x1은 4, 4,1이 얻어지네요. 대입합니다. 4,1과 A는 2B, B제곱은 3이 얻어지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은 15가 얻어집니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벡터에 대한 문제네요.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부분부터 정리해 보기로 하죠. 내적의 성질을 쓰면 되겠는데 특히 이 성질을 생각하면서 쓰면 되겠네요. 이것은 A 내적 A, B 내적 B, 결국 길이가 같다는 뜻이고요. 이것을 전개합니다. 제곱을 하는 것이죠. 각각 제곱을 하여 정리하면 이것은 A 내적 A 플러스 2A 내적 B 플러스 B 내적 B, 그런데 같다는 것을 쓰면 이와 같고요. 두 번째 제곱을 하면 4A 내적 A 플러스 B 내적 B, 역시 이것을 쓰면 이와 같이 되네요. 연립해서 풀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 두 배를 해서 더하면 17이 얻어지고요. A 내적 B의 값은 1이 얻어지는군요. OAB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A의 제곱은 17이었고 A 내적 B의 값은 1이었습니다. 대략 이등변 삼각형인 상황이니까 넓이는 2분의 1 OA, OB, A의 제곱이죠. 사인 세타네요. 사인 세타는 여기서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식을 써도 되는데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A 내적 B는 이것으로부터 1이고 A 크기, B 크기 이렇게 되니까 코사인 세타가 17분의 1, 따라서 사인 세타로 바로 넘길 수 있죠. 17분의 루트 288, 12 루트 2입니다. 12 루트 2를 대입하니 6 루트 2가 얻어집니다.
여태까지 별 어려운 문제가 없었죠? 그 다음에 28번입니다. QG 플러스 QG'의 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타원이기 때문에 타원의 정의와 연결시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GP는 PF, GP 플러스 PF'은 2루트 2, GP랑 PF의 길이가 같고요. PF' 플러스 GP, 그러니까 PF, 그 길이 합이 2루트 2입니다. 바로 작은 타원에서의 일정한 거리 합이죠. 그래서 작은 타원에서 장축의 길이가 2루트 2, A는 루트 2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네요. 한편 구하라는 QG 플러스 QG'의 값은 결국은 큰 타원에서의 장축의 길이, 일정한 거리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차례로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타원의 방정식은 이와 같이 확정이 됐고요. 작은 타원 C1의 방정식입니다. 초점을 구할 수 있죠? 작은 타원의 초점 a제곱 빼기 b제곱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1,0입니다. 한편 중점이네요. 따라서 P의 좌표는 2분의 1, 얼마겠죠? 대입합니다. 2분의 1을 대입하니 8분의 1, 따라서 8분의 7이 얻어지고 루트 8분의 7입니다. 곧바로 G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게 되죠. Y좌표를 두 배로 하면 됩니다. 0, 루트 2분의 7이군요. 그렇다면 마지막 계산입니다. G의 좌표가 있고 큰 타원의 단축과의 교점, 꼭지점의 좌표가 있습니다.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간단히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루트 2분의 11이고요. 이 길이가 루트 2분의 11이기 때문에 큰 타원의 장축의 길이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루트 22가 얻어집니다. 역시 타원의 정의를 사용하는 조금 뻔한 문제였죠? 29번입니다. P제곱 플러스 Q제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쌍곡선에 두 초점이 있고요. 한 초점으로부터 선분이 그려져 있는데 F'Q의 길이와 QP의 길이가 같습니다. OP의 길이는 2이고요. 한편 F'P와 평행한 직선 OR을 그렸습니다. OR에 대해서 삼각형 PQR의 넓이가 3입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가 3. 뭔가 새로운 조건을 준 것 같지만 조금 단순한 조건이네요. 등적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PQR의 넓이와 PQO의 넓이가 같습니다. 평행하니까요. 넓이가 3인데 이 길이도 2로 주어져 있으니 3입니다. P의 좌표는 3, 얼마군요. 따라서 F'의 좌표는 마이너스 3,0, 길이가 같으니까 말이죠. Q의 좌표도 계산할 수 있고요. 0,2죠.
3,4네요. 그렇다면 주축의 길이 일정한 거리 차입니다. P를 이용하죠. F는 3,0일 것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수선에 해당하여 바로 4겠고요. 이 길이는 6. 그래서 4의 길이의 차이를 쓰면 됩니다. 이것은 2루트 13 빼기 4 빼기 4 더하기 2루트 13이군요. P제곱 Q제곱의 값은 20입니다. 30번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문제이려나요? 내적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조건을 차례로 해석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이것입니다. 형식이 눈에 보이죠? 3 빼기 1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정확히 외분점 공식이네요. 3대1 외분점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1로 볼 수 있겠네요. A로부터 2까지가 3에 해당하고 C로부터 2까지가 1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는 내적 조건을 해석해야 되겠죠? 이와 같이 변형합니다. 어떤 벡터 PQ가 있고 AB 벡터의 C점이 P점에 오도록 평행이동했을 때 PQ 내적 PQ는 이 길이의 제곱에 해당하고요. PQ 내적 AB는 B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입니다. 내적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 표현법들에 대해서 잘 정리하고 있어야 하는데 이 경우는 내적을 기하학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사용했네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와 PQ의 제곱이 같으려고 하면 정확하게 B에서의 수선이 Q에 떨어지는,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AB 벡터, 물론 AB 벡터를 평행이동했을 때 Q가 AB를 수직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네요. AB 벡터를 BC 위에 임의 한 점 P, P로 평행이동해 놓고 그것을 수직으로 바라본다고 하면 원이죠. Q는 이 원 위에 있을 수 있습니다. P를 옮기면서 Q의 위치를 정하면 이 원에서부터 이 원 위치까지 Q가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AE, AQ의 최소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AE 벡터가 이와 같이 돼 있고요. 정확히 원의 중심들하고 같은 선 위에 있죠. AE 벡터는 이와 같이 정해져 있고 AQ 벡터는 이 영역상에서의 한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것인데 언제 최소가 되나요? 중심을 기준으로 생각하여 중심을 여기로 정하고 정확히 AE와 평행한 반대쪽 이 점으로 Q를 정하면 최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죠. 잠시 오라고 하고요.
나누겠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서로 반대편이기 때문에 길이를 이용해서 바로 계산할 수 있죠. 6이었고 8, 10이니까 전체 AE의 길이는 15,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3, 마이너스 45네요. AE, AO는 어떻죠? 아까 했던 대로 AE 벡터와 AO 벡터 수선을 내려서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그러니까 AO의 제곱을 하면 되겠습니다. 81이네요. 81 빼기 45, 36이 얻어집니다. 전체적으로 편안한 문제들이었죠. 기본적인 공식을 사용하여 해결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는 부분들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식도 크게 새로울 만한 공식들은 없는 편이었고요. 지금까지 2026학년도 수능 대비